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칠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칠십구 장 일 절과 사 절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앞에서는 지상의 일곱 교회에 대한 내용을 살폈습니다. 이제 사 장과 오 장에서는 하늘에 속한 교회의 영광스러운 모습, 천상의 교회, 곧 승리한 교회를 만나게 됩니다. 특별히 사 장에서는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늘의 예배를 보게 됩니다. 일 절을 보면 요한은 환상 가운데 하늘의 열린 문을 봅니다. 여기서 하늘은 물리적인 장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처소이며 그분의 임재가 충만한 곳입니다. 나팔 소리 같은 웅장한 음성이 요한을 부릅니다. 이리로 올라오라. 이 음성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입니다. 주님께서는 요한에게 그리고 모든 성도들에게 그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시려 하십니다. 이 환상은 단지 한 사람의 체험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질 영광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이 열린 문을 지나 하나님께서 계신 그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분의 임재 안에서 슬픔도 눈물도 없는 완전한 교제와 무한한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절에서 요한은 하늘에 들어가자마자 보좌에 앉으신 분을 봅니다. 그분은 온 우주의 주인이시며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막혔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었고 이제 우리는 담대히 그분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삼 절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보석들로 묘사됩니다. 이 보석과 무지개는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과 어미하심을 나타냅니다. 그 어떤 언어로도 그 어떤 비유로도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표현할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최상의 것으로 그분의 지극히 높고 아름다움을 묘사할 뿐입니다. 이에 대한 우리의 적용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얼마나 사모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는 것입니다. 세상의 보석들이 아니라 하늘의 보석이 되시는 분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더욱 발견하고 알아가기를 우리는 소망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무지개는 노아와 맺으신 언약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노 가운데서도 자비와 은혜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며 언약에 신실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질 때 우리는 그분의 신실하심을 다시 기억해내야 합니다. 그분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 삶을 주관하시고 구속의 언약을 성실히 이루어 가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사 절 보좌 주위에는 이십사 명의 장로들이 앉아 있습니다. 이들은 누구일까요? 여러 해석이 있지만 가장 보편적인 견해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백성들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롭게 되어 구원받은 모든 성도를 대표합니다. 그들은 흰옷을 입고 금관을 쓰고 있습니다. 흰옷은 죄사함을 받은 자들의 순결과 의로움을 상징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은 자들이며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자로 인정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머리에 있는 금관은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왕적 통치에 참여하게 됨을 보여줍니다. 이 모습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됩니다. 지금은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끝까지 인도하셔서 마침내는 그 보좌 앞에 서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리는 영광의 자리에 우리를 앉히실 것입니다. 우리는 반대, 반드시 정해진 그 일을 굳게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오 절에서는 보좌 앞에 일곱 등불이 켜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성령님은 단지 하나님의 도우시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창조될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일 가운데 성령께서는 항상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성령께서는 교회 가운데 임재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알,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우리가 마땅히 드릴 찬양과 경배를 이끌어 가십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 앞에서 찬송을 올릴 수 있는 것도 그들의 의로움이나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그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높이도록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을 올바로 알 수도 바르게 찬양할 수도 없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분을 예배하며 그 은혜를 날마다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교회론적 구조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고 마침내 그분을 찬양하게 되는 것, 어, 이것이 바로 어, 교회입니다. 육 절을 보면 보좌 앞에 수정 같은 유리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흠없고 어, 절대적인 거룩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보좌 주위에는 네 생물이 있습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를 보면 이 네 생물은 신비로운 존재들입니다. 천사들 중에서도 특별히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에서 그분의 영광과 위엄을 쉼없이 찬양하는 영적 존재들입니다. 그들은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형상들은 모든 피조계를 대표하는 동물들입니다. 사자는 들짐승의 왕입니다. 송아지는 가축의 대표이며 독수리는 새들의 왕입니다. 사람은 모든 피조물 중 가장 탁월한 존재입니다. 이 다양한 형상들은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본분에서 제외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지상의 모든 생명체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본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모든 피조물은 마땅히 창조주 하나님을 경, 경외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이 네 생물들은 쉬지 않고 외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이 찬송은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심을, 또한 시간을 초월하여 스스로 계시는 영원한 분이심을 선포합니다. 그들은 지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찬양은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는 자라면 멈출 수 없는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거룩과 영광 앞에서 피조물은 자연스럽게 그리고 끊임없이 예배하게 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는 연약하여 때로 예배를 잊고 찬양을 소홀히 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자는 반드시 그를 경배하고 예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볼 때 우리는 감탄하고 찬양하게 됩니다. 하늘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는 예배와 찬양에 우리는 동참해야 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일상 가운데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피조물로서의 본분이며 또한 구원받은 자의 특권입니다. 이제 구 절부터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하늘의 네, 네 생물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올려드릴 때마다 이십사 장로들도 함께 보좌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 머리에 있던 금 면류관을 벗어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 금관은 그들이 수고하여 스스로 얻어낸 영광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선물이며 그리스도의 왕적 통치에 참여하게 하신 영광의 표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받은 이 모든 권세와 영광을 조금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않고 전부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이 장면은 우리의 예배의 본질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과 경배는 결코 우리의 공로나 자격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먼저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그 은혜에 대한 마땅한 반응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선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의 응답입니다. 우리 삶에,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은사에, 그리고 받은 구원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우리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무릎 꿇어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늘 보좌 앞의 장로들은 그 어떤 자랑도 없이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과 은혜에 압도되어 엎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모든 영광조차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릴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예배해야 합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금관을 내려놓듯 겸손히 주 앞에 무릎 꿇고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우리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 그들은 큰 소리로 찬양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이 찬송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선포하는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모든 것은 그분의 뜻 안에서 존재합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상만 바라볼 때는 혼란과 불확실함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찬양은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줍니다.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며 지금도 그분의 뜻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고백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위로와 평안을 줍니다. 아무리 세상이 흔들려도 하나님께서는 변하지 않으시며 여전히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그분의 뜻 안에서 존재하는 우리 인생은 결코 허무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연히 존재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지으셨으며 지금도 그 뜻 안에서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은 우리에게 하늘의 영광스러운 예배를 보여줍니다. 이 예배는 우리가 이 땅에서 미리 맛보고 있는 것이요, 장차 이루어질 일이요, 우리가 늘 소망할 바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고난, 눈물, 박해, 시련은 장차 우리가 마주하게 될 영광에 비하면 비교조차 할 수 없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환상을 통해 박해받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 모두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견디십시오. 주님께서 열어주신 하늘의 문이 있습니다. 그 문은 우리를 향해 열려 있습니다. 그 문 너머에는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과 승리한 교회의 찬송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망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안에 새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든든히 세우시고 주를 바라보고 경배하는 자리로 날마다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